국민의힘 비대위가 구성이 됐습니다. 비대위 인원들의 면면을 보니까 대다수가 내란 동조, 탄핵 반대 인사입니다. 지금 내란 청산을 해야 되는 시점에 내란 동조 정당의 국민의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한심한 모습입니다. 국민의힘은 어제 대통령실 앞에서 의원총회를 열었습니다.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준에 협조할 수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예상대로 국정 발목 잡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당입니까? 법사위원장을 넘겨주면 백 퍼센트 민주당에 협조하겠다는 모 의원의 말이 진심입니까? 총리 인준과 법사위원장 자리, 추경안 처리가 무슨 관련이 있습니까? 무관한 사안을 엮어서 발목 잡는 게 국민을 위한 겁니까? 자꾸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가리켜 민생 방해 세력이란 말까지 나오는 겁니다. 하루라도 빠른 추경안 처리가 민생 회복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국민의힘에 거듭 경고합니다. 인수위 없이 출범한 새 정부가 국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내각 구성과 추경안 처리에 협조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민주당은 민생방해 세력과 전면전에 나서겠습니다. 민주적 절차에 따라 표결 처리를 강행하겠습니다. 여당에서도 책임 있는 모습으로 국민께 대답, 보, 국민께 보답하겠습니다. 시원한 국회 로텐더홀에서 농성 중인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 이를 놓고 웰빙 캠핑이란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농성은 민의를 대변하는 것인데 편안한 농성은 그 진정성을 의심케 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나경원 의원만 이런 국민의 목소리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에어컨을 안 틀어줬다며 사실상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선 웰빙 캠핑이 아니라 웰빙 글로, 글램핑이라는 평가가 줄을 잇고 있습니다. 에어컨이 나오면 캠핑으로 분류할 수 없으니 글램핑으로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우스갯소리지만 그만큼 나경원 의원의 농성에 대해 우리 국민은 전혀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상임위원장 자리와 국무총리 인준, 추경안 처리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그 사이 코스피는 십삼 점 팔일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수출도 지난해보다 사 점 삼 퍼센트 오르며 무역수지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경제와 민생을 챙기겠다는 이재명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야당의 협조 없이는 그 효과가 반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국민이 정치권에 바라는 건 국민의 삶을 최우선적으로 챙기는 모습입니다. 국민의 목소리에 기, 귀를 기울이는 국민의 힘이 되길 바랍니다. 조금 전에 내란 특검에서는 어, 오전 열 시 한덕수 전 국무총리를 소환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내란 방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한, 한덕수 총리를 내란 특검에서는 어, 국무계엄 전후에, 계엄 전후 작성된 비상계엄 선포문 서명했다가 사후문건을 만들었다는 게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고 있는데, 그 실제 국무회의 상황 전후 사항에 대해서 철저히 수사를 해서 실질적으로 국무총리와 그 한덕수 국무총리와 그 당시 국무위원들이 내란에 어떻게 관련이 됐는지 명명백백히 수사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제 내란 특검의 출석 요구에 윤석열이 불응했습니다. 국민을 조롱하고 법치를 무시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내란 수괴가 도망칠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특검은 오늘 오 일로 소환 일정을 다시 지정했고 이때도 불응하면 체포영장 발부 요건이 모두 갖춰진다고 밝혔습니다. 험한 꼴 당하기 전에 수사에 협조하기 바랍니다. 여기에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은 점점 사실로 드러나고, 드러나고 있습니다. 드론 사령관이 무인기 담당 중대장에게 직접 지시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방첩사령부는 무인기 관련 보고서를 왜곡해 군 수뇌부에 전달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암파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자신과 가까운 동기를 드론 사령관에 앉혔다는 의혹과 묘하게 맞아떨어지는 대목입니다. 평양 무인기 침투 의혹이 사실로 밝혀지면 이는 명백한 외환죄입니다. 나라와 국민을 지켜야 할 대통령과 국방장관이 본분을 망각하고 전쟁을 일으키려 한 중대범죄입니다. 특검은 단호하게 수사해 주십시오. 법 앞에 누구도 예외일 수 없다는 걸 증명해 주십시오. 다시는 대한민국의 내란 수괴, 아니 내외란 수괴가 발붙일 수 없도록 엄중하게 수사해 주실 것을 거듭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네.